중국의 역사는 황허문명, 즉 황하문명에서 시작된다고 배워왔습니다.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발굴된 한 문명이 중국 역사학계를 뒤흔들었습니다. 바로 요하문명입니다. 랴오닝성과 내몽골 일대, 요하 강 유역에서 등장한 이 문명은 무려 기원전 육천 년에서 기원전 이천 년 사이, 황하문명보다 최소 천 년 이상 앞선 문명으로 평가됩니다. 대표적인 유적지인 홍산문화에서는 토템 형태의 옥기, 제사 유적, 피라미드 형태의 제단이 발견됐고, 놀랍게도 룡을 형상화한 유물도 존재합니다. 황제의 상징이 용인 걸 떠올리면 의미심장하죠. 문제는 이 요하문명의 정체입니다. 학자들 중 일부는 요하문명은 한족의 조상이 아니라 동이족의 문명이라는 주장을 펼칩니다. 즉, 고조선, 부여, 예맥 계열의 선주민들이 남긴 흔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중국은 요하문명을 자국 문명의 기원으로 포섭하려 하지만 그 뿌리를 추적하면 추적할수록 중화문명 중심의 역사관이 흔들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문명을 애매하게 다루고 있습니다. 요하문명은 단지 한 유적이 아니라 중국이 감추고 싶어하는 진짜 고대사의 실마리일지 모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